자, 최근에 나온 뉴스입니다. 자, 이재명 정부가 뭐 이제 백조짜리 나와서 국산 에이아이 모델 뜨냐, 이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이게 뭐 새로운 정부가 들어와서 자, sovereign 에이아이, 자, 이런 개발에 집중을 하겠다. 해서 뭐 백조 원을 투입하겠다. 이게 좀 얘기하는데, 제가 볼 때는 백조 원의 에이아이 투자, 자, 그래픽 장치 지피유, 현재 지금 뭐 십만 명 인재 양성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대를 이제 뭐 이게 공약이죠. 근데 이 십만 명의 인재 양성 현재 지금 요거는 좀 물음표고, 솔직히. 자, 여러분들 이걸 보세요. 이거를, 이게, 이게 뭐예요? 이걸 한다는 게 생각을 해봐. 미국을 따라하겠다는 그 얘기가 똑같잖아요. 그죠? 미국과 똑같이 따라하겠다는 지금 이거잖아요. 그죠? 미국이 먼저 했었을 거 아니에요. 미국이 먼저 하니까 한국도 이에 질세라 미국한테 주도권, 에이아이 주도권 다 뺏길 수 있다니 이걸 해서 하겠다는 게 얘기잖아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얘기를 들어봅시다. 자, 오만 개 이상 그 지피유를 쌓아놓는다고 해. 이거 일자리 늘어나나요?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대를 한다고 칩시다. 이거 일자리 늘어나요? 자, 백조 원 규모의 에이아이 뭔가 투자를 한다고 해가지고 십만 명 이상의 뭔가 인재를 양성한다라는 게 있는데, 이 십만 명이 과연 데이터 분석에 관련된 일인가? 저는 이게 좀 물음표예요. 왜 그런 거 하니? 이, 이거 자체가 나중에는 미국이 먼저를 했죠. 미국이 먼저 했었다면은 이거 지금 에이아이나 뭐 컴퓨터 공학 이쪽이 호황이어야죠. 그러면 에이아이 쪽은 뭐 좀 모르겠고, 자, 컴퓨터 공학과 데이터 사이언스 이쪽 있죠. 이쪽에 신입 취업하려는 얘네들은 무조건 호황일 거야. 그죠? 그걸 따라한 거잖아요. 우리는 미국에서 이런 것을 따라했던 이 얘네들이 호황이잖아요. 신입이 다 취업해야지. 취업률 거의 백 퍼센트 이상 돼야지. 그죠? 그걸 따라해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가 투자를 하는 건 좋긴 한데 요 방향성 자체가 과연 신입의 일자리를 데이터 분석에 관련된 이 일자리를 늘려주는 이 역할을 하느냐라는 거는 솔직히 그건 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미국의 추세를 보면. 그죠? 한국이 이렇게 해서 간다고 하더라도 과연 진짜 늘어날 거냐? 그러면 미국을 보면 그거 기억날 수 있잖아요. 신입의 일자리가 늘어날지 안 늘어날지는 진짜, 왜냐면 미국은 이미 이거 다 했어. 데이터 센터 다 짓고 지피유도 어마무시하게 맞고 백조 원 투자가 뭐야? 미국은 거의 한 몇백조 원 투자로 들어가잖아요. 엠에스만 보더라도 몇백조 원 투자를 하는데 사기업이. 오픈 에이아이나 뭐 구글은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근데 이걸 보면은 특이하죠. 자, 취업 뭐 좁아진 미테크 업계, 데이터 사이언스 구직난, 일자리 삼십 퍼센트 정도, 정 오 년 전공자 오 년만 사십 퍼센트 이상 늘다. 자, 사십 퍼센트 이상 더 늘어났어요. 늘어났는데 그거에 비해서 일자리는 더 줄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신 게 그런 거죠. 자, 비전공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자, 비전공인데 데이터 분석이죠. 자, 이쪽으로 가겠다고 해. 한국도 이러지 않을까? 한국도 이 데이터 사이언스 관련되는 이 데이터 관련 학과가 없겠어요? 더 많이 우후죽순 늘어났겠죠. 근데 일자리는 줄어드는 방향이야. 근데 비전공인데 이쪽으로 더 들어서 이 경쟁 안에 들어가겠다는 이거가 똑같잖아요. 지금 비전공이시면은 데이터 분석가로서 뭔가 하기 위해서 비전공으로서 나는 이쪽에 뛰어들겠다 했는데 지금 이 얘기가 지금 똑같아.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모르죠. 왜? 전공자들은 더 많이 들어와서 경쟁이 더 치열할 텐데 비전공자들도 어떻게든 나는 이쪽으로 그냥 어떻게든 들어가서 이 좁아 터진 이, 이 일자리를 위해서 이쪽으로 다 같이 경쟁을 하겠다는 지금 요건데, 이렇게 되면은 그 아주 눈이 좁아질 수 있어요. 내 일자리는 아이고야 없는구나 생각을 해서 아 나는 안 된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본인이 쌓았다는 강점을 절대 잊지 마세요. 본인이 그렇다고 안 쌓아놓은 거냐? 아니요. 저는 정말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정말 노력도 많이 하셨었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비전공이라는 지금 이 타이틀을 가지고 거기다 플러스로 해서 데이터 분석이란 거 있잖아요. 리스펙합니다. 근데 너무 이쪽에만 치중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 이 에이아이 쪽으로 가서. 비전공으로 나왔다 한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강점을 에이아이 시대에서는 이것도 살리고 데이터 분석도 살리는 거야. 둘 다. 둘 다 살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비전공이라 해서 이것도 에이아이로 못 쓰겠어? 쓸 수 있어요. 데이터 분석으로 해서 에이아이를 쓰나? 이거에만 너무 치중하지 말라고요. 비전공이시면은 이 에이아이 부분도 더 살릴 수 있어요. 무조건. 그것까지 염두를 해둬야 돼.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미국 같은 경우 data scientist 소프트웨어 개발 직무는 코로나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줄었고 테크 기업의 정규 채용 공수 삼십 퍼센트 쪽 줄었고, 이게 미국이잖아요. 지금. 한국? 아직 안 왔어요. 한국 이제 시작하려는 거잖아. sovereign 에이아이니 뭐니. 이제 시작을 해서 현재 지금 나아가겠다 현재 지금 이게 있긴 한데, 근데 태동기라서 초반에 반짝을 해서 채용이 더 늘어날지는 모르겠어요. 시작을, 시작이니까. 그렇게 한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챗지피티가 들어선 지 삼 년도 안 된 사이에 벌써 빅테크든 에이아이 관련 일자리 채용자 상당수 신입보다 경, 더 많은 경영을 표현하다. 현재 지금 이렇게 다 갔잖아요. 신입이 늘어나는 구조가 아니야. 이게 에이아이로 가면 갈수록. 현재 지금 이것 때문에 현재 그렇습니다. 자, 에이아이로 인해 자, 대졸 신입 채용 공수 이십오 퍼센트 줄어. 이전에도 채용 공고 말했긴 했었지만 채용 공고가 더 줄어드는 방향 쪽으로 한다니까요.
그래서 비전공이시면 오히려 비전공의 그 전공을 더 살려서서 그게 직무에 맞든 안 맞든 미래를 보자고요. 전공에 맞든 안 맞든 먼저 거기 들어가서 최선을 다해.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과 결부를 시켜서 그 안에서 또 다른 걸로 했으면은 오히려 더 그게 더 기회가 더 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빅테크들은 신규 채용이 이십오 퍼센트 줄었고 스타트업은 십 퍼센트 감소를 했다. <clears throat> 그렇죠. 저숙련 직업 이걸 해서 이제 생성 에이아이가 더 처리가 쉬우니까 코딩, 디버깅, 재무조사, 소프트웨어 설치. 자, 에이아이가 초급 수준의 특정 작업을 처리했기 때문에 신입에 관련된 그런 이제 초급, 저숙련된 그런 이제 일자리들이 줄어들 수 있다. 현재 지금 갖고 뭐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자, 명문대 나와도 취업 절벽. 현재 여기 지금 미국이죠. 그래서 미국이 현재 지금 이게 한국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미국이 현재 지금 제가 이전에도 그 말씀드린 게 하나 있는데, 자, 통계 석사 나왔었어요. 이거 학자금 대출 어마무시하죠. 석사, 박사 나왔었죠. 지금 이게 지금 안타까운 현실이죠. 통계 관련해서 석사, 박사 나오셨는데 학자금 대출 자체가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어마무시해서. 근데 이게 신입에 관련된 뭐 취업을 했다고 쳐. 취업, 취업을 했다고 쳤는데 이거 자체의 그 연봉도 크게 드라마틱하게 올려줄까? 제가 볼 때? 그냥 안 올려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학자금 대출은 학자금 대출대로 이미 물가 상승을 토대로 하기 때문에 이게 어마무시하게 점핑 점핑 돼가지고 들어갔었을 텐데 그걸 통해서 막상 졸업해서 나오는데 신입 취업도 잘 안 돼. 근데 연봉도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올라간 것도 아니야. 이걸로 하기 때문에 솔직히 이 석박사 지금 현재 다 하셨던 이 통계 석박사 하셨던 요분들이 좀 엄청 좀 이제 좀 난처하실 거다. 물론 취업을 하셨던 분이면은 아우 훌륭한 거죠. 이 어려운 시기에 취업을 하신 것만 해도 대단한 겁니다. 신입 취업. 근데 미국도 똑같죠. A, 에이발 고용 충격. 말 그대로 백 개 회사 지원해도 뭐 최종 합격 통지를 못 받았다. 요새는 합격을 하더라도 이걸 취소를 때려버려요. 갑자기 티오를 없애버려가지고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취업률 오 점 팔 퍼센트 사 년마다 높았다. 와, 참 이게 미국의 현실이에요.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은 학부생부터 학자금 대출이 어마무시하다니까요. 제가 말했잖아요. 등록금이 억 단위라고. 근데 한국은 그나마 수천만 원 수준이야. 근데 미국은 학부 졸업만 하더라도 억 단위의 그냥 학자금 대출이 가요. 물론 미국 신입 연봉 자체가 한국이랑 비교를 해서는 안 되긴 하지만 이것만으로도 엄청나게 이 학자금 대출 이거 이자까지만 보더라도 이거 어마무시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간다. 에이아이 더 인용해서 경력직 에이아이를 채용을 한다. 해서 그 어, 정말 좀 이러한 이 부분들을 좀 많이 감안을 해줘서 좀 앞으로 좀 가졌으면 좋겠다. 한국은 아직 안 왔어요. 제가 볼 때는. 한국이 뭐 지금 뭐 있다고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아직 온 건 아니고 이거를 좀 더 차, 그 생각을 해봐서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